이번에 분석할 종목은 삼성전기입니다. 최근 전기전자 업종 중에서 안정적인 추세를 보여주는 대표 종목이죠. 오늘은 해당 차트를 기반으로 시장 흐름을 읽어보고 앞으로의 전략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예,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영상 상단에 적힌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차트의 전체 흐름을 보면은 작년 구월 초부터 강한 우상향 추세를 형성해 왔습니다. 당시 저점은 십오만 삼천팔백 원이었으며 이후 단 한 번의 장기 하락 없이 꾸준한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이 시점에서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완만하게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시월 중순부터 십일월 초까지 상승폭이 가팔라졌습니다. 주가는 약 이십이만 원대에서 강하게 치고 올라가며 이십오만 원 이상에서 안정적인 박스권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 구간은 매물 소화 및 단기 세력 재정비 구간으로 볼 수 있죠. 이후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초 단기 눌림목이 나오면서 육십일선 부근까지 살짝 내려오는 흐름이 있었지만 다시 이십일선을 타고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런 눌림 후 상승은 흔히 말하는 계단식 상승 패턴입니다. 한 단계 올라선 후 조정, 다시 반등. 이게 반복되며 전체적인 추세를 이끌어온 형태입니다. 다음으로는 최근 흐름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후 주가는 다시 탄력을 받아 삼십만 원대를 돌파했고 최고 삼십이만 삼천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거래량 역시 꾸준히 동반되고 있으며 단기 이탈 구간마다 빠르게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특히 지금 보이는 상승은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모두 살아있는 흐름입니다. 육십일선 역시 우상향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 백이십일선과의 이격도 점차 벌어지고 있죠. 이런 차트에서는 단기 조정이 나와도 추세가 유지되기 때문에 하락을 두려워하기보다는 눌림을 매수 기회로 삼는 전략이 더 유리합니다. 혹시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 중에 비중 조절이 고민이시거나 그분이 신규 진입 타이밍을 고려 중인 분들은 상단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연락 주시면 실시간 전략 수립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기술적 지지 저항 구간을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최근 형성된 이십칠만 팔천 원 부근의 지지 구간입니다. 이 지점은 과거 수차례 돌파 실패 후 강하게 넘어선 자리이기 때문에 조정 시 가장 유의미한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이월 초 형성된 삼십만 천 원 선은 단기 지지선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이 아래로 밀린다면 이십칠만 팔천 원까지의 단기 조정 가능성도 열어둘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 추세가 살아있는 상황에서 조정은 매도 시그널이 아니라 매수 기회로 전환될 수 있는 핵심 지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거래량 흐름입니다. 지금의 상승은 무작정 상승한 것이 아니라 거래량이 실린 구조적 상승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세력이 빠져나가는 흔적도 보이지 않고 이격 과열 없이 올라온 만큼 기술적 과열도 심하지 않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사십삼만 팔천이백칠십사 주 수준으로 이전 상승 구간과 비교해도 매우 안정적입니다. 거래량이 급감하거나 수급이 무너지는 흐름이 아니라는 점에서 이 종목의 강세가 단기간에 꺾일 가능성은 낮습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매물 소화가 끝나면은 다시 한번 고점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삼십이만 삼천 원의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은 시장 참여자들의 시선은 자동적으로 삼십오만 원에서 삼십칠만 원대를 바라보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삼성전기는 단기 상승 피로를 조정으로 해소하고 있는 단계일 수 있으며 이제 전체 흐름은 여전히 정배열 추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단기 조정이 끝나고 수급이 유입되면은 다시 고점을 도전할 수 있는 구조죠. 이런 종목은 보유자라면은 괜히 불안해서 비중을 줄이기보다는 추세 유지만 확인하면서 보유 유지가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신규 진입을 고민하신다면은 이십칠만 팔천 원에서 삼십만 천 원 구간에서 매수 기회를 찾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판단됩니다. 개별 진입 타이밍, 분할 매수 기준, 보유자의 청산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의 주시면 도움드리겠습니다. 이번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삼성전기는 단기 탄력과 중기 추세 모두 살아있는 종목입니다. 일시적인 조정은 매도 시점이 아니라 다음 기회를 만들기 위한 숨고르기 구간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클릭한 이유는 매우 분명합니다. 바로 확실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급등주를 남들보다 빠르게 잡아낼 수 있는 전략, 즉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앞서 나가는 방법을 알고 싶기 때문입니다. 오늘 화면에 보이는 내용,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설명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매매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실전용 어, 브이아이피 전략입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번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단 두 글자 급등. 이 문자 하나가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했던 막연한 주식 투자를 끝내고 명확한 기준이 있는 프로 모델의 매매 방식으로 전환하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은 아마 이런 고민을 해보셨을 겁니다. 왜 나는 급등주는 항상 놓치는 걸까? 왜 내가 산 종목은 안 오르고 내가 팔면 오를까? 왜 내 매매는 항상 흔들리고 확신이 없을까? 이 문제의 원인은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늦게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늦을 수밖에 없는 구조에서 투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급등주는 절대로 우연히 발생하지 않습니다. 장중에 갑자기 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이전엔 반드시 전조 신호가 존재합니다. 세력 매집, 수급 유입, 거래량 증가, 저점 매집 패턴, 특정 캔들 완성 형태, 외국인과 기관 비중 변화, 이 모든 것들은 급등이 발생하기 전에 이미 시장에 드러나는 정보들입니다. 문제는 개인 투자자 여러분이 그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매일 일을 하고 어, 장중에 모니터를 계속 볼 수 없고 그 호가 뭐 흐름을 읽는 것도 어렵고 매집 패턴을 이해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는 이미 급등이 나온 후에야 종목을 알게 됩니다. 즉 이제 항상 뒷북 매매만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제공하는 시스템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미지에서도 보셨듯 오늘 말씀드릴 핵심은 바로 브이아이피 매매 전략 제공, 그리고 오늘의 급등주 실시간 전달 시스템입니다. 여러분이 문자로 급등이라고 보내는 순간 당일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 가장 빠른 종목, 가장 선별된 종목, 그리고 지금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들을 바로 전달받게 됩니다. 이 과정엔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니라 전문가들이 실시간으로 수급 차트적 매집 여부를 모두 판단한 분석 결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미지에서 강조된 것처럼 실시간 대응, 단기, 매매 전략 제공, 장중 급등, 타점 실시간 제공, 세력 매집, 포착 공개, 외국인 기관 매집 종목 공개, 이 네 가지는 여러분의 계좌를 가장 빠르게 변화시킬 수 있는 실전 요소들입니다. 우선 실시간 대응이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식은 정적이지 않습니다. 오전 아홉 시의 분위기와 오후 두 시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세력이 급하게 들어오는 순간 외국인의 집중 매수 유입, 기관의 패턴 변화는 몇 분 만에 발생합니다. 이 흐름을 놓치면 의미가 없습니다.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사람만이 진짜 초입에서 타점 잡고 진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 매매 전략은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는 핵심 도구입니다. 많은 초보자들이 장기 투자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다가 단기 조정에서 흔들려 손절하고 단타라고 들어갔다가 손절 기준 없이 끌려가며 물리게 됩니다. 단기 매매 전략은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 얼마나 보유해야 하는지, 손절 기준은 무엇인지 명확히 잡아줍니다. 이 기준이 없는 매매는 절대 수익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장중 급등 타점 실시간 제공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급등주는 타점을 잘못 잡으면 오히려 손실이 나기 쉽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잘못된 위치에서 들어가면 결국은 물립니다. 하지만 타점을 정확히 잡으면 단 몇 분만 해도 충분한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타점은 세력의 매집 흔적, 거래량 변화, 이평선 수렴 구조, 돌파 패턴 등 수많은 신호의 조합으로 만들어지며 이를 참고해 전문가가 즉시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은 고민할 필요 없이 그대로 대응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세력 매집 포착 공개입니다. 세력은 절대 아무 종목이나 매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매집은 절대 우연히 나타나지 않습니다. 특정 캔들 패턴, 어, 특정 거래량 구조, 특정 시간대 거래, 특정 가격 방어, 반복적인 매수 패턴 등 이 모든 것은 세력이 매집 중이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개인이 직접 보는 건 어렵지만 전문가는 그 패턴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들어오는 순간 혹은 들어오기 직전의 신호를 잡아서 여러분에게 즉시 전달드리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외국인과 기관 매집 종목 공개는 그날 시장에서 돈이 어디로 들어왔는가를 알려주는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어떤 종목에 외국인이 집중 매수했는지, 기관이 왜 그 종목을 담았는지 이걸 아는 순간 여러분의 매매는 훨씬 쉬워집니다. 돈의 흐름을 따라가는 매매가 가장 효율적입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결국 큰 돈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흐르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선택만 남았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변화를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어렵지 않습니다. 문자 한 통이면 시작됩니다. 다시 한번 번호 말씀드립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두 글자 급등. 여러분의 매매를 바꿀 수 있는 것은 공부가 아니라 환경입니다. 혼자서 불안하게 매매하는 환경에서 벗어나 실시간 분석이 제공되고 타점이 잡히고 세력 움직임이 포착되고 외국인과 기관의 매매 흐름을 알고 전문가와 함께 움직이는 환경으로 들어오셔야 합니다. 오늘 이 순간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미루면 또 지나갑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은 그 준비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일 매매 전략, 급등 타점, 실시간 대응, 세력 매집 분석, 기관 외국인 흐름까지 이 모든 것을 문자 하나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급등 두 글자 지금 보내십시오. 여러분의 계좌가 바뀌는 순간은 이 영상이 끝나는 바로 지금입니다.